먼저 잠깐 돌아서서 아이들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이들을 보면 웃음이 나시죠? 기쁨이 있죠. 예. 근데 이 아이들도 이제 나이가 들면 다 본색이 드러납니다. 다들 지네들 하고자 하는 대로 합니다. 그냥 두면 다 나빠질 애들입니다. 그래서 이들도 예수가 필요하지요. 뭐 얘네들이 억울할 게 없어요. 우리 아무도 억울해할 게 없어요. 모든 인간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형상이 지금 없는 상태로 이 땅에 태어납니다. 이 귀한, 정말 뭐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이렇게 웃음이 나온 이 아이들도 저절로 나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자기네들이 예수가 누군지 그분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고백할 수 없어서 유아 세례를 하는 것입니다. 유아 세례는 예수님을 인정하는 부모들이 이 아이들도 맞습니다. 우리들과 똑같이 너무 예쁘지만 그런 존재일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래서 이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이 자라서 자기네들 의식이 생기게 되면 이제 그때 입교라는 걸 해요. 입교라는 건 그때 옛날에 내가 우리 엄마 아빠의 그 신앙, 대리 신앙 고백으로 했던 그 고백을 이젠 내 고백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입교 예식이고, 세례는 한 번만 받는 거기 때문에 유아 세례를 받은 아이들은 커서는 세례는 받지 않아요. 서약만, 이제 그 내 고백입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만 하는 것이지요. 지금까지 26명 유아 세례를 했더라고요. 보니까 아무도 운 적이 없었어요. 세례 베풀 때. 오늘 누가 혹시라도 그 기록을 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듬뿍 뿌려주려고 합니다. 예, 돌아서셔서 부모님들은 손을 들고 오른손을 드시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회중들 앞에서 우리 이솜이와 이든이를 대신하여 이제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안이솜과 정이든의 우리 부모님들은 자신의 아기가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가 필요하며 그리고 이들의 삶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믿습니까? 네. 우리 부모님들은 지금 자신의 아기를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의탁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합니까? 예. 이제 서약하였으므로 우리 이솜이와 이든이에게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먼저 우리 이솜이 앞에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는 이의 자녀 우리 안이솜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맨날 나를 피했었는데 성찬 때 매번 내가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도망갔었거든요. 그래도 오늘은 도망가지 않고 앞으로 덤비네요. 고맙습니다. 이든이, 주 예수를 구주로 믿는 자녀 우리 이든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이 귀한 생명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이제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여전히 맑은 물을 흘려보내고 계심을, 이 세상이 아무리 더러운 물 같아도 주께서 흘려보내시는 이 맑은 물들을 통하여 정화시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들이 정말 이제 이 땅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매 순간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세상을 바라보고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바라보는 그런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들이 걷는 그 걸음걸음이 바로 주님께서 함께 가자 하시는 그 걸음, 바로 반걸음 뒤에서 주의 손을 붙들고 걸어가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이 이들의 삶을 보며 무어라 평가하든 하나님께서 보실 땐 참 네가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라고 말씀하실 만한 선택하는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이들이 그런 자녀들로 자라가기 위하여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께서 섬기라 보내주신 이 부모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먼저 이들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매 순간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삶으로 보여주는 이들의 믿음의 성장이 바로 이 아빠와 엄마로 인하여 견고해지는 귀한 그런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가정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많은 것들을 기꺼이 맡기실 만한 능력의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이들의 가정을 보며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는 것 참 좋구나라고 다 인정할 수 있을 만한 그래서 이들의 삶에 분명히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 어려움을 보는 눈과 그 어려움을 해결해 가는 방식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러셨던 것처럼 바로 그 모습으로 가게 하시고, 그러므로 이들에게 보이는 평화가 세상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자신들이 느끼는 평화보다 더 깊은 평화를 이들에게서 발견하는, 그래서 이 가정을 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새롭게 만나게 되게 하는 복된 가정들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두 자녀를 하나님께서 직접 선택하셨사오니 이들의 걸음걸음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들이 복이 되게 하시고, 그러기 위하여 이들이 영적으로, 마음적으로, 육적으로도 강건하며 좋은 사람들과 좋은 선생님과 좋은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이들을 사랑으로 품으며 잘 키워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들에게 축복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